안녕하세요. 주엽의 앱테크 주엽입니다. 바쁜 세상입니다. 1.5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제가 며칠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트스탁 추천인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트스탁 추천인 이벤트 소개를 해드렸고요. 요 아트스탁 추천인 이벤트는 처음에 친구 추천 아이디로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림 한 조각 이상 거래하시면 요거 뭐 친구도 나도 스타벅스쿠폰을 한 장 받을 수 있는 이벤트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8월 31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아트스탁 이벤트 페이지고요. 아트스탁 스타벅스 친구 추천 회원가입 이벤트, 너도 나도 한 잔씩 받을 수 있는 이벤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안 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하셔가지고 스타벅스쿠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지인분들을 소개시켜 주면 뭐 일단 가입하고 한 장 받고, 그리고 지인분이 또 가입하고 그림 한 조각 이상 거래하면 또 한 잔씩 받을 수 있겠죠. 요러니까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응모 방법. 아트스탁 회원가입 시 무조건 추천인 아이디란에 정보 입력 및 그 다음에 작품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그림 한 조각 이상 구매 고객 대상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기간은 8월 31일까지, 지급은 9월 5일 일괄 지급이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기타 유의사항 방금 다 이야기한 거고요. 보시면 가입 화면에서 추천인 아이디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. 가입 완료 후에 추천인 입력이 불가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벤트 기간 내에 무조건 그림 한 조각 이상 구매하였을 경우에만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요거는 아트스탁 제가 카카오톡으로 문의한 내용이고요. 예, 이렇게 8월 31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스타벅스 쿠폰을 제가 물어봤습니다. 매장 커피냐고 물어보니까 매장 커피 맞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뭐 가입 자체만으로는 크지 않은데 지인분들 추천하시면 한 잔씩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그림 한 조각 이상 거래하는 이벤트 그 미션이 있으니까 뭐 사람들이 많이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한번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내용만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요 가입하고 그림 한 조각 이상 거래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